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최신형과 가성비 최고 성능 모델을 한눈에 알려드립니다. 2025년 3월 출시된 아이패드 에어 7세대와 아이패드 11세대는 각각 중급형과 고급형 모델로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 프로 M4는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최적화 모델로 고사양 앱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M2는 가격 부담 적고 실속 있는 선택이며 학생과 직장인에게 적합합니다. 아이패드 11세대는 A16 칩과 USB-C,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까지 지원하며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았습니다. 작고 휴대성 좋은 아이패드 미니 7세대도 선택 가능하지만 메인 사용보다는 보조기기로 적합합니다. 아이패드 전 기종 할인 링크는 댓글에서 확인 가능, 카드 할인 최대 10% 적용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